이번도 빨리 죽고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하이요.
하이요.
야야, 잘해봤자지, 이 새끼야. 둘이 뭐해?
에이코 다운.
나이스.
나이스.
설디, 설디, 설디.
뭐야, 들어왔어, 씨발.
개구 지른 거 다운.
베란다, 베란다.
쌀방 쌀.
대문 짤, 에이설, 에이설, 에이설.
깜짝이야.
대문 사운드. 아닌데? 이 사운드 누구야? 아, 우리 팀이구나. 대문, 대문, 대문. 힐 짤.
나이스.
아, 담배 반 피러 갈라 했는데.
저 지금 갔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갔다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은?
그니까요.
어. 형 먼저 죽으면 갔다 와.
이번 날 빨리 죽고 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럴라고요. 갈 준비. 설디, 에이, 왼박, 왼박, 왼박 스나.
나와봐.
에이, 왼박 스나.
나와봐, 들어가게.
아, 글로야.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왼박 스나 짜줄게.
어? 베란다 왔는데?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온 거 다운.
설디.
설대 다운.
나이스.
갔다 올게.
어디야?
설디 하나.
좌박으로 빠졌.
아, 개방. 까비.
아, 얘 필인데. 쏘리.
아, 이거 담 타갔으니까 천천히 하자, 저.
우리 좀 지르는 거부터 잘라봐, 형들.
여기, 쌀방 한 명씩 지르던데.
예, 개구 질러요. 내가 갈게. 안 맞았어요? A거 안 맞았어, A거. 우리 쌀방 먹었어요?
네, 먹고 있어요.
에롱 없다, 에롱 없다.
어디, 어디. 오케이.
재문, 어이구.
아, 탄 씹혔어.
A
아, 쏘리. 탄 씹혀가지고. A45도, A45도 다운.
삐롱. 삐롱 스나 있어요.
A 가봐요, A 가봐요. 에롱설 해줘.
대문 조심, 대문 조심.
에롱설 해줘, 나. 에롱설, 에롱설, 에롱설.
삐롱 스나 이거.
아, 씨발.
오케이, 오케이.
대문, 스나.
45도 봐줄게.
제발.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개구 봐줘요.
이거 된 거 맞아?
형, 뭐해?
아,
설한 의미가 없잖아, 이러면. 해제한다.
와.
이거는 스나셋이라.
아, 설한 의미 없잖아. 스나차이.
스타차이라고?
스나차이.
나 6kill 하고 있는데?
랍차이. 꼴등차이.
아, 오케이.
꼴등 스나차이. 에롱스는 안 보였어, 방금.
에런만 먹고 있어봐. 폭, 폭, 폭.
계산 먹었어.
내리막 폭. 형 천천히 해봐, 보험이면 빠져. 아이고.
필, 필. 브레드입니다, 필.
아, 잠시만. 아. 나이스.
대방 짤.
삐롱스나, 삐롱스나.
반지아파 안 맞았다. 내가 B롱 열어줄게.
오케이.
기다려봐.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먼저 클리어 시키면 말해줘.
어, 잘렸어, 미안.
아이고.
라플 필이야, 라플 필.
B롱 쏘았다.
반샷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A 가자. 그냥 A로 밀자, 그럼.
A 여는 중. A구, A구. 갑자기 폭을 왜 들어? 잘 들었어. <laughs> 아주 잘 들었어. <laughs>
아이고, 봐라.
큰 그림.
B 바로 열자.
B.
오케이. 제 삐롱스나,
B 갈 거야? B 뛸 거야, 형들?
어, B 뜰 거야.
삐롱 고정이야, 이거.
글로우 형이 따주겠지, 글로우 형.
잠시만.
삐롱, 왼쪽, 왼쪽, 왼쪽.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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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폭 조심해.
P25.
이럴 거면 빠져있네. 개구 왔다, 개구 왔다. 우리 쌀방, 쌀방, 쌀방.
그걸 왜 먹어?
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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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방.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형들 쌀방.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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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개방으로, 개방으로.
어어어.
나 쌀방 말했다.
아, 씨발.
나이스.
라스필, 라스필.
필이야?
적배, 적배.
나 돌게, 그럼.
적배 스나야, 적배 스나.
형 가지 와봐.
피백이네.
열지 와봐. 보험이 형 열지 와봐.
피백인데? 피백.
피백인데? 필 브리핑 누구야?
나 아니야. 적배라고.
적배. 개끝 아니었어, 적배였어. 보미가 개끝 보고 있어. 어?
뭐야.
째고 있네.
A 설때, A 설때, 설해봐. 반제로 갔으니까. 스나니까. 무조건 롱으로 온다. 내 양쪽 불알 걸고.
아, 이거 불알탁 가능.
<clears throat>
샤도버 왜 이래?
불알 어디 갔어?
우빈이가 말했어, 우빈이가.
아, 내가 말한 거야?
어.
그런 거야. 나도 몰랐어.
부범이, 우빈이, 우빈이.
미안해.
개부 좀 해줘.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난 삐랍.
미칠 준비 됐어? 하나, 둘!
풀어, 풀어. 뭐 혼자서 못해?
에이, 에이, 개구들 형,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씨발, 예샷 개새끼.
아, 이게 안 맞아?
개구 둘이야, 개구 둘.
낙하, 쌀방 쪽으로. 쌀방돌, 쌀방돌. 우빈이 형, 그쪽 두 명인데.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잠깐. 있다.
아, 나니, 씨.
어디야?
나 말했었어.
쌀방?
쌀방이랑 적배. 베란다 조심.
베란다.
필, 필, 필.
나온다, 내리막 나온다.
베란다 둘, 베란다 둘.
내리막에 베란다. 개피해.
까비, 까비, 까비.
형, 나가지 마. 뭐해?
아, 좀, 우빈아, 브리핑 제대로 해봐. 필이 뭔 브리핑이야.
어? 나, 아무 말 안 했는데?
<clears throat> 개부 좀.
롱에서 건들면 안 되지. 베란다 패스, 베란다 패스, 베란다 패스.
삐패스 하나. 삐패스 하나, 삐패스 하나.
아, 베란다, 베란다.
쌀방 하나 지른다.
사랑해요. 우리 A 먹힌 것 같은데. 아니다. 나 혼자 B 볼게. 나 혼자 B 볼게.
A둘, 입구들, 입구들.
아, 들어왔다, 개구. 두 명 나왔을 거야, 지금.
어이쿠.
낙하 하겠는데? 얘네 A구나.
우리 팀 어디야? 우리 팀 어디야?
개방, 개방, 개방.
아, 진짜.
들어와.
올라온다.
보여주나?
보여줄게.
나이스 봤어.
<clears throat> 아, 우빈아 좀.
어우. 왜?
세벨탄 조용해, 세벨탄 조용해.
아, 나 아니야. 왜 그래?
갑자기 보여줄게 왜 나와.
아, 그래?
영. 아, 턴 너무 느린데?
아씨, 안해, 안해. 나 혼자 할 거야.
쌀방, 쌀방, 쌀방 다운.
나 혼자 할 거야.
개구 뭐야? 개구 다운.
까비, 안해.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짤.
나 혼자 할래, 나 혼자 할래.
야, 베란다 조심.
아, 나 혼자 할래. 좀 나와봐. <laughs>
한 대.
다운.
러비네.
아, 나와보라고.
나이스.
<laughs>
글러브 형.
형, 마이크 좀 좀만 줄여줄 수 있어?
나와보라고, 씨발.
우빈이요?
나?
좀만 줄여줘라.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우빈이 딱 좋은데?
아예 나한테 좀 커.
너가 더 시끄러.
미안. 줄여줄게, 나도 그럼.
됐어, 됐어.
나 크면 얘기해줘.
삐패스 하나, 삐패스 하나, 삐패스 하나.
에이, 에이, 온다, 에이, 온다.
나의 붙을게, 그냥.
에이, 온다. 다운. 하나 더.
나이스. 살짝스나, 살짝스나.
잠깐만, 나 마이크 줄여줄게, 그럼. 기다려봐.
야, 삐 뛴다, 삐 뛴다, 삐 뛴다. 삐셋, 삐셋, 삐셋. A 없어, 삐셋.
B셋이야? B래.
살짝스나 있어. 삐설 중. 지금 3초에 다 돼. 왼쪽 하나에 오른쪽 둘이야. 쌀적스나 있어. 한 명 쌀적 가야 돼. 보험아, 뒤로 돌아봐. 쌀적 가봐.
빨리 가야 돼, 이거 시간.
B를 몰라가지고.
샷건.
오른쪽 하나.
오른쪽 샷건.
빨리, 빨리, 빨리 질러야 돼.
와, 양쪽.
나이스.
오른쪽 왼쪽이었어, 오른쪽 왼쪽.
둘 다 왼쪽. 보험이 기다려. 란스 왼쪽, 란스 왼쪽.
형, 빨리, 빨리, 빨리 잡아줘.
님들.
뭐야?
아, 나이스.
나이스.
해제, 해제, 해제.
되나?
시간 됐다.
아.
됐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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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돼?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딱대.
제발. 와.
나이스.
겁나 쫄리네.
가자. 와.
0.04초.
아,
나 라스트 개부 해줘. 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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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부. 빨리, 빨리, 빨리.
개부 금지야, 이제. 혼자 해야 돼.
안 돼, 안 돼. 꼈어. 아, 이거 안 갈게, 안 갈게.
뭐해, 뭐해.
턴 느리면 안 돼.
나.
뭘 핵이야.
아, 까비.
형, A 들어왔다, A 들어왔다, A 설대. A 설대.
애 설대라고?
아,
아니야, 빠진 것 같아. 잠시만, 내가 볼게.
필, 나 필. 아, 씨발년. 짤방 들어갔다.
어디야?
쌀방의 개구.
B 봐줘.
쌀방돌, 쌀방돌.
개구방 보고 있어?
피 뛴다, 피 뛴다. 피 뛴다.
사랑해, 사랑해, 삐가봐.
B 뛴대.
삐둘, 삐둘, 삐롱둘.
우리 개방 몰라, 이러면.
오케이. 어디야? 브리핑 좀, 브리핑 좀,
저기서 갑자기 왜 나와?
이거 피, 그거 맞아, 그거?
브리핑 좀.
아, 떼고 있네.
와.
와.
제발 블루. 아, 레드가 좋은데.
아이, 크리스 너프 해야 돼, 이거.
갑자기?
뭐라고?
크리스 저거 너프 해야 돼.
형 목소리 켜봐, 안 들려.
크리스 너프 해야 된대.
그건 들었어.
그게 다야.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마크가 너무 안 좋아졌어.
요즘 인싼 이런 거 치지.
나 설부 가능?
오케이, 해줄게.
잠시만, 일단 A 올 것 같아, 뭔가 이번에.
A 뛰겠다. 피패스 없다.
A 올 것 같아. 형도 A 조심해. 설부 지금 해줄래? 말래?
우빈이가 혼자 B 봐.
보험이 형 해줄 줄 알아?
오케이.
여기 앉으면 돼.
쌀방 사운드 존나나.
오케이, 그럼 쌀방 깔아볼게.
좀 떨어져서 앉아야 돼, 그거.
사다리 올라간다.
살짝 떨어져서.
사다리 올라갔어. 개구 조심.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다시 짤방 한 명 들어.
베란다만 째는 중.
나 댓글에서 볼게, 댓글에서.
삐롱 하나 있어.
에론클, 에론클. B 조심.
오케이.
일단 에론클이야. 아, 에론 체킹, 에론 체킹, 에론 칼 체킹.
오케이.
빠질게, 그냥. 안전하게 하자.
쌀적스나. 우빈 나가지 마.
나 여기 보고 있어.
진짜 잘하네요. 미키야, 미키.
개방만 막아줘.
하나 짤, 하나 짤, 하나 더, 하나 더.
B야?
다 뛴다, 다 뛴다, 다 뛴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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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가봐.
B.
아니, B 두 명은 보지. 왜 이렇게 많다?
B 뛰었다, 다 뛰었다.
나 폭 어디 갔어?
폭 났다. 아.
설중, 설짤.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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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하나, 왼쪽 하나, 형들.
나가면 스나이.
오른쪽 왼쪽 다 있어. 오른쪽 왼쪽 다 있어.
미키 필.
나이스. 왼쪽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하나.
오른쪽 사이 가고.
P75.
오른쪽, 오른쪽 둘, 오른쪽 둘.
둘 다 있어, 둘 다 있어. B방으로 가봐, 빨리.
오른쪽 둘이야?
보마 왼쪽 둘, 보마 왼쪽 둘.
아니야, 오른쪽도 있어. 아, 보험이 형한테 왼쪽 있나?
쇼 간 거 같은데?
형, 뒤, 뒤, 뒤. 보미 형 뭐해?
숏으로 갔어, 숏으로.
해치풀 해봐.
앞에서 막아줘야지.
아니, 나 잠시만 알 갈고 있는데 기다려봐.
앞에서 막아줘야지. 오, 나이스.
다운.
와, 나이스.
와, 심장 쫄렸다, 형.
수고했어.
이거 한 발밖에 없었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수고했어, 형들.
극대노하는 소리. 나이스.